안녕하세요. 미니 문구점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바로 짠! 붕어빵 슬라임 만들기 키트 세트입니다. 와! 여러분, 저는 슬라임을 만져본 적만 있지 만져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지 너무 기대됩니다. 뒤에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있네요. 우와, 진짜 예뻐요. 여기 빈 액티통에 베이스. 어, 저에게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네요. 그냥 이따 만들 때 참고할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볼게요. 어. 잘 안 뜯어지네요. 편지점. 후, 뜯었습니다. 오, 슬라임 베이스. 어, 여기는 통하고 패치인가봐요. Activator. 그리고 숟가락. 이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 통을 열어서, 어찌 너무 말랑말랑해. 자, 여기다가 베이스 용액을 부으래요. 이건가 봐요. 아, 슬라임 처음 만들어봐서 너무 긴장되네요. 이거 다 붓는 건가? 아, 음, 일단 부어볼게요. 어, 왜 안 떨어지지? 이도 뭔가 있네요. 여러분, 빡 하고 누르니까 이게 나왔어요. 아, 여러분, 이건 빡 하고 누르면, 누르시면 이게 나옵니다. 음, 이거를 다 붓는 건가요? 일단 다 부어볼게요. 슬라임이 큰 걸 보니까 이거 다 붓는 것 같아요. 부어, 부어. 까지.
이, 야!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